이번 영상은 그림책 큐레이션으로 북뱅크, 벼룻물, 고래뱃속 등을 소개합니다. 아이와 함께 읽기 좋은 그림책 조합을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따뜻한 그림책 가만히 들어주었어. 북뱅크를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정가 만 사천 원에서 할인되어 만 이천육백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. 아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그림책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맑은 그림책 벼룻물, 고래뱃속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정가 만 오천 원에서 십 퍼센트 할인된 만 삼천오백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아이들에게 즐거움을 선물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엄마와 함께하는 특별한 그림책 만들기. 십 퍼센트 할인된 만 사천사백 원의 나의 엄마 그림책 공작소를 만나보세요. 사랑스러운 그림책으로 행복을 선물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그림책 내 토끼 어딨어를 만나보세요. 살림어린이 그림책 시리즈의 따뜻한 감성을 느껴보세요. 지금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즐거운 상상을 펼쳐보세요. 아이와 함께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어린이의 상상력을 키워주는 그림책 눈, 코, 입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사랑스러운 그림과 이야기가 아이들의 감성을 자극합니다. 지금 바로 십 퍼센트